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아, 여러분 2022년 2월달에 롤큐랑 계약을 했었어요. 2년을. 이제 2월 6일에 계약 해지가 되거든요. 근데 저는 재계약을 하고 싶었는데 군인 신분이라서 안 된대요. 정산 문제도 있고. 그래서 아마 재계약은 못하고 이제 롤큐에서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롤큐에서는 끝나면 다시 해도 된다 이러시는데 아마 다시 갈 것 같아요. 롤큐에서 도와주는 게 너무 많거든. 예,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이제 롤큐 아마 프로필 사진도 없어지고 채널 아트도 없어질 거예요. 알고만 계시면 됩니다. 안 좋아서 나가는 게 아니고 공익이라서 재계약을 못하는 거예요. 소집 해제 1월 4일이요. 23년 1월 4일. 프사이. 여러분 지금 다이아 3, 3, 2, 1, 2인데 다 전 시즌 마스터예요. 그거 감안하고 보시면 돼요. 누가 뭐 연패를 해서 내가 연승을 했다 이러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. 지금 <laughs> 준배치인데. 일단은 플레이 스타일, 에코 스타일이 그렇듯 1대1은 최대한 피해주고 푸시할 수 있으면 푸시를 하는 건데 그 푸시 타이밍을 잘 알아야 되잖아. 우리 팀 정글이나 서폿이 움직였을 때 확실히 해주는 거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슬로우 푸시를 해야 돼. 슬로우 푸시. 막 갈기면서 푸시하면 안 돼요. 왜냐면은 미니언을 모아서 밀어야 돼. 그냥 밀어버리면은 포탑이 다 정리해버려서 오히려 저쪽 미니언들이 정렬이 돼가지고 우리 쪽으로 라인이 압박되는 웨이브가 형성이 되거든. 그래서 최대한 평타를 칠 수 있을 때는 미니언을 평타로 쳐서 밀고, 안 될 때는 Q로 밀어야 돼. 그거를 제가 보여줄게요 하면서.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지금 Q를 쓸 수 있는데 Q를 안 쓰고 이렇게 한 대씩 쳐줘. 이렇게 천천히 먼저 밀 생각을 해야 돼요. 카사딘이면 더더욱 그렇게 할 수 있거든. 미니언 먹는 것도 집중하면서 저렇게 멀리는 거는 Q로 살짝 끌어주면서, 그러니까 막 억지로 하나씩 다 패면서 안 밀어도 돼. 그냥 천천히 밀면 돼요.
들어와 따라와 때려봐.
그러니까 미니언 우리 숫자가 많게끔 그냥 해놓으면 됨 이렇게. 그 다음에 최대한 나중에 밀어놓으면 당연히 내가 백업을 먼저 가겠죠, 카사딘보다는. 뭐야 길막. 이렇게 맞는 거 솔직히 상관없음.
압살의 주지.
지금 이게 밀어놔가지고 근데 쟤들 왜 카정 가서 지냐?
큰 거 한 방 나가신다.
근데 이거는 이득이죠. 카사딘 라인 다 놓쳤다 이런 것 때문에 푸시를 해놔야 돼 천천히. 이거 결국엔 이득 봤다 결국엔. 그리고 마법을 드니까 굳이 미해분을 원거리에 3개 다 안 써도 돼요. 근거리 하나, 원거리 2개 이렇게 쓰면 됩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런 식으로. 이거 Q 끌고 집 갔다 옵시다.
아직 안 끝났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됐어 됐어 됐어. 지금 레벨 아까 내가 라인 밀어놔가지고 레벨 차이 나죠?
반사.
그럼 이제 이렇게 웨이브 다 박아놨으니까 뭐 로밍 가도 되는 거고. 이러면 손해가 없죠? 6마리 저가 아마 그대로 다 있을 거예요. W는 최대한 멀리 해주고. 그쵸, 그쵸, 그쵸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럼 지금 뛰어가면은 6마리 다 있어요. 그러니까 딜교를 할 필요가 없어. 애초에 에코가 카사딘 1대1 이길 수 있는 것도 아니고.
식은 죽 먹기.
인장 스택 쌓았으니까 이득인 그냥. 이것도 빨리 밀고 그냥 빠지자. 이제 카사딘 6렙이라서 저 녀석이 내가 라인 미는 거를 가만히 안 냅둔단 말이야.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아까 말했죠. 서폿이랑 정글 위치를 이용해서 푸시를 해주는 거예요. 자, 이것도 Q로 안 밀어요. 천천히 우리 미니언 숫자를 쌓아야 돼. 천천히 천천히. 이거 이제 웨이브 다 박아놓으면은 카사딘 오기 부담스럽거든. 이건 그냥 가면 되겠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제발 아무 일도 없길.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카사딘 바로 와버리네. 7렙이니까 원콤 낼 수 있을 때는 솔직히 그냥 써도 돼. 그냥 이렇게 밀면 돼요. 밀 수 있을 때는.
믿을 수 없겠지.
이제 웬만하면 라인전 거의 끝나는 타이밍이니까. 카사딘이니까 이렇게 대충 막 가면은 카사딘 앞공 쓰고 나 쳐맞거든. 그냥 뒤에 있읍시다. 이건 근데 막 억지로 밀 필요 없음. 라인 미는 건 좋지만 억지로 밀 필요 없다 이 말이에요. 어차피 이렇게 밀려도 Q 한번 쓰면 그냥 정리 끝인데. 잠깐만요. 와따, 무리하는 거 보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까비. 지 혼자 다 처먹네. 이게 맞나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라인전 끝났잖아. 이까지 오면은 정말 에코는 진짜 잘 큰 거예요, 솔직히 말해서. 그 다음에는 이제 님들 어떻게 할 줄 알잖아요. 에코라는 챔피언으로 날먹하면 됨 이제. 라인전이 어려운 거지 그 뒤로는 님들 다 에코 이용할 줄 알잖아요. 애들이 상태가 좀 이상하죠.
어느새 내 뒤엔 명예.
오, 놀래라. 야, 이 나만 죽네? 이건 선행차인데.
처치했습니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리신이, 아이고 얜 템 다 팔았네.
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.
아, 다시 보여줄게, 다시 보여줄게. 일단 전판은 내가 뭐 할 수 있었던 게 없었으니까 그냥 잊고 다시 하면 돼. 근데 매번 에코로 챌린저 찍는 사람은 그 한 사람밖에 없었어. 그 사람 말고 없었음, 챌린저 찍는. 아, 씨, 존나 천재지, 그냥 천재. 그냥 한국인 미드 에코는 찍은 사람 한 명도 없을걸? 맞죠? 원챔이 아니더라도 미드 에코를 중점으로 쓰는 사람이 챌린저 찍은 사람은 한 명도 없음.
사고 좀 쳐보실까?
아니, 나 재작년에 내가 최초 될 뻔했었는데 들켰는데 왜 계속 들어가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빼자. 한 판 이기면 챌린저였는데 어떻게 에코가 밴이 되냐 진짜. 운명인가? 나는 챌린저 못 갈? 상대 미드 네메시스라고? 진짜요? 근데 누군지 몰라요. 아, 케일 장인이에요? 케일은 또 내가 진짜 한 번도 안 만나봤는데. 케일 그냥 패면 되나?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존나 세 보이냐? 그냥 패면 된다고?
그건 내가 걱정할 바 아니다. 간다! 간다! 전쟁은 킬투오버의 전유물이 아니다.
존나 센데요?
이리 오실까? 조심해!
어, 점멸 안 써도 되는데.
시간 폭발! 잘 봐! 참을성? 그게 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아보시지.
아, 저거는 뭐 알아서 먹겠지.
지난 일이
이거 무조건 지지 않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
그냥 잡았으면 됐지 뭐.
잡아보시지. 간다! 규칙은 깨지라고 있는
얼마 선제공격 64원 nice.
그러긴 도망치고
Q보다 W를 더 잘 맞추는 남자. 감사합니다. 너무 맛있는데? 어? 어, 잠깐만, 너무 맛있는데요?
제압되었습니다.
야야야야야야야.
참을성? 그게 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
조심해!
적을 처치.
뭐야 이거.
오, 나이스. 와, 쓰레쉬 잘하는데 진이 못하는 건가? 아, 좋아 좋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잠깐만, 나 뭐하고 있냐. 오씨. 야, 트린도 당한 것 같은데 방금. 아, 뭔데 이거? <laughs> 도전. 분명히 bottom 계속 터트리고 라인전도 무난하게 흘러가는데.
패배.
아, 개짜증난다. 진짜 탱에코 이런 거 해야 되나? 탱에코를 왜 이렇게 해달라는 거야? 나 이해를 할 수가 없어. 탱에코 댓글이 1등임. 선생님 잘 보고 있어요. 다이아 구간에서 많이 해봤는데 딜탱으로 가는 게 지금 메타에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진짜 아, 안 된다고 내가 200번을 말했는데. 그래, 이 좋아요 16개. 나중에 뭐 자랭이나 일반에서 재미로 한 판 해봐야겠다. 탑탱에코 아무 메리트 없는 거 그거. 닥치라 좀. 뭘 자꾸 롤판을 떠나. 내가 말했잖아. 네가 1년에 나한테 6천만 원씩만 입금해주면 롤 접는다니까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잘가 쓰레쉬.
퍼스트 블러드.
<laughs> 아, 저분도 장난으로 말한 거니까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맙시다. 아, 여러분 제발 미끼를 던지면 좀 울지 좀 마. 님들 왜 이렇게 잘 낚여요? 님들 진짜 그 사람으로 태어난 걸 진짜 감사히 여겨라. 물고기였으면 님들 벌써 세상에 없다. 내가 봤을 때. 좀 그냥 무시하고 방송을 봐 그냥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라인이 형성되면 딱 좋진 않은데 아예 중간부터 웨이브를 크게 박아야 되거든. 지금도 이렇게 밀어넣어서 다행이긴 한데 사실 좋은 건 아니에요. 감전이었으면 잡았겠다. 감전이었으면 잡았겠다. 이 말은 잘생겼으면 여친 있었겠다. 이 말이랑 똑같으니까 후회하지 맙시다. 아, 잘생기게 태어났으면 여친 있었는데 까비. 이런 거랑 뭐가 다르겠노, 맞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에? <laughs> 귀엽네. 다섯이. 내가 할 수 있는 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무서워. 어허허, 리신. Oh yeah.
처치했습니다.
원거리 미니언 안 먹고 선제공격으로 끝냈어.
제압되었습니다.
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W보다 Q를 잘 맞추는 남자. 에? Q보다 W를 잘 맞추는 남자. 리신이 옆에 있어요. 어? 미쳤나?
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알려준다. 징크스. 오! 우와! <laughs> 우와, 리신 뭐야? 존나 잘했다. 부산 산다고? 니 그람은 민식이 행님 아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형준이 알지? 형준이 금마 그거 오줌 싸면서 비틀즈 먹는 애 아이가? 아, 이건 너무 갔네요. 너무 늦었다. 그냥 미드나 밀어야겠다.
포탑을
그럼 그렇지.
제 입장에선 대포를 먹어야 되잖아. <laughs> 잘 가고. 대포는 못 참지 그래.
막을 수 없습니다.
어, 센스 봐라? 이야, 우씨.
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어? 아씨. 큰일 났다. 이거 부여왕 나와서 나 무조건 지는데? 이기네? 오, 나이스! 쓰레쉬 너무 사랑해! 돌풍 내가 일로 가면은 여기 보면서 저기 쏘면은 전혀. 어? 이게 걸리네? 어? 그웬 이걸 이겼네? 하나만 하고 빼야 될 것 같은데? 됐다 됐다, 적당해라.
파괴했습니다.
그만해라. 아니, 애들이 그만할 줄을.
탑을 파괴했습니다.
근데 이게 전령 있으면 또 밀 때는 밀어야 되긴 해요. 나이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